혹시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친구들끼리 오게 됐어요, 롯데월드에?
아, 저희 오늘 중간고사가 끝났어요. <laughs> 아, 아니요.
잘 보셨나요?
<laughs>
시험이 어제 끝나가지고 오늘이 제, 재량 휴업일이어서 간만에 꾸미고 놀자 해가지고 오게 됐습니다.
달이 약간 빨간색으로 바뀌더라고요. 그거에 되게 흥미가 있어서 네, 사진 같은 거 좀 찍고 싶었었어요. 사실 제가 해보고 싶었던 게 저기 아까 분장 같은 거 있었거든요. 저희가 지금 이제 가야 돼서 분장은 못 해봤는데 네, 그거 다음에 오면은 꼭 해보고 싶었어요.
저는 오로지 다크문을 위해서 <laughs> 왔어요.
매직 아일랜드에 오자마자 이제 뭔가 잘생긴 애들이 있어서 되게 행복했고 여기를 올라오면서 되게 심장이 두근두근 했던 것 같아요.
다크문 성에 뜨는 거 기대하고 왔어요.
꿈이 이제 교복 롯데월드에서 입어보는 게 꿈이었는데 친구 설득을 해서 <laughs> 남자 둘이 오게 됐습니다.
네, 제가 제일 즐겨보는 웹툰이 다크문이기 때문에 롯데월드에서 이제 다크문 컨셉으로 사진을 많이 찍고 어, 인스타에 많이 업로드하겠습니다.
여러 군데에서 이번에 콜라보한 거 볼 수 있어서 되게 돌아다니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.
다크문 시리즈니까 더 새롭고 뇌리에 박혔던 것 같아요.
여기 오자고 한 이유가 다크문 때문에 애들이랑 오자고 한 거였는데
다크문 보려고.
저도 다크문 구경하러 오였어요.
아, 저희 근데 온 지 얼마 안 돼서 저희 신밧드의 모험밖에 안 타가지고 이제 앞으로 이만큼 탈 예정이에요. <laughs>
그 롯데월드 사이트 들어갔는데 콜라보 한다 해가지고.
네, 거기 나오는 캐릭터 중에 한 명의 헤어스타일을 참고해가지고 이렇게 오늘 멋지게 하고 왔습니다.
드셀리스 아카데미 교복도 빌려 입을 수 있는데 혹시 알고 계시는지?
그건 몰랐어요.
근데 만약에 입을 수 있다 하면 입을 거예요?
친구들이랑 같이 입으면 입을 수 있어요.
아, 네. 아, 오면서 봤는데 교복 너무 이뻐가지고 빌리려다가 돈 없어가지고 못했습니다.
어, 행복해요.
약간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으실 생각이 있는지?
아, 저희 다 찍고 왔어요.
그 삼 층 캐슬에 있는 포토존에서 찍었어요.
어, 네, 있어요.
아직 사진을 못 찍었는데 다크문 사진관 가려고요.
트럼프 카드랑 키링 사러 왔어요. 항상 지니고 다니려고 사려고 했어요.
네.
어, 한번 보여주세요. 어떤 거 샀었어요?
포카드 홀더.
사고 싶은 마음은 있다 없다?
있어요.
여기서 혹시 어떤 능력을 갖고 싶으세요?
텔레파시. 그냥 말하지 않아도.
<laughs> 초고속 능력이요. 최근에 이게 차가 막혀서 지각을 하다 보니까.
저는 외료하는 거 줄도 이제 명령을 해가지고 빨리 셀 수 있고.
저는 초고속 능력으로 열 시 오픈런을 <laughs> 야무지게 하고 싶습니다.
저는 수인어 능력을 갖고 싶은데요.
아, 회전목마 앞에서 꼭 사진을 찍으세요.
다크문 앞에서 찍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다크문, 다크문, 다크문. 아, 사진, 사진 왕창 찍어야지.
저는 교복 입는 것도 한 번쯤 즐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뭔가 아무래도 회전목마 앞에서 사진 찍는 사람들 많으니까. 하지만 다크문 포토존도 이쁘다. 많이 찍어보세요.
다른 교복들을 많이 입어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롯데월드에서만 좀 볼 수 있는 그런 다크문 그런, 그런 포토존이나
시즌마다 새로운 간식 같은 거 나오니까 맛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롯데월드에 대해서 한 줄 평하고 마무리할까요?
롯데월드는 우리들의 동심을 늘 지켜준다.
이제까지 왔던 롯데월드 중에 오늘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추억의 장소이자 약간
저는 얼마 안 와봤기 때문에 새로운 추억?
롯데월드는 추억이라고 생각합니다.
롯데월드 최고!
다크문 최고!
당신이 좋아하던 캐릭터와 함께 사진에 나올 수 있다는 점이 이 롯데월드에서 다크문 포토존을 이용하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